세 번째 후보 만나도록 하죠.
세 번째 후보도 십사 일 같은 날 소개된 분입니다.
네.
자신을 임신하셨을 때 어머니가 자주 드셨다는 배추 부침개 사연을 보내주신 삼일공팔 번님.
야.
예린 씨, 그 예린 양 그거 해주면 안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주간 아이돌을 봤더니 이렇게 연기하는 장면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저 그때 예린 양의 그 연기를 보고 저는 정말 신들린 줄 알았어요, 진짜로. 이 사연을 좀 그 톤으로 좀 해주면 안 될까요?
신선장님. 진짜 다 보셨어요.
네.
네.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세 번째 후보도 십사 일 같은 날 소개된 분입니다. <laughs> 자신을 임신하셨을 때 어머니가 자주 드셨다는 배추 부침개 사연을 보내주신 삼일공팔 번님.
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잘한다.
잘한다.
진짜.
예.
장난 아니. 제가 진짜 권한이 있다면 오스카상 드리고 싶어요.
아, 진짜.
몸을 부르르 떨면서 에너지 있게. 아,
아, 톤이 바뀌네, 목소리 톤이, 그죠?
진짜 웃겨.
아, 예린님.
아, 재밌다.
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네 번째 후보도 만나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